어딨지? 탄을 못 발견했어.
과연 부키부키는 무엇을
괜찮아.
어, 깜짝이야.
부술 것인가?
어, 뭐야?
오.
나 갑자기 시점이 확 날아갔는데?
갑자기 검은색.
나도 방금 아니다, 이거 광고지?
검은색은 뭐? 그게 무슨 소리니?
아쉬운 대로 화력 1,
얘들아, 탄띠 발견하면 알려줘.
녀는
오는 길에
2,
나와서 문
한 3개는 본 것 같은데.
3.
너는
이러면 그냥 어?
해봐.
응?
뭐 하는데?
뭐해?
야, 나한테 하면 어떡해!
<laughs>
아니, 얘 미쳤나봐! 야, 왜,
뭐라는 거야?
<laughs>
뭐야?
아니
무슨 일이야?
아니, 레아!
해봐.
아니, 너 미쳤어?
아니 해봐. 아니 해보라길래 해보라길래
아니, 아니, 얘 미친 거 아니야? 아니, 얘 잠깐만! 얘, 아,
왜? 왜? 나나 이제 짱과
이, 깜짝이야. 사람이 있는 줄 알았네, 씨.
날 놀라게 해?
낙하산을 좀 일찍 펼쳐버렸어요.
괜찮아요?
날 놀라게 해?
아, 제가 린 올라오는 거 보고 쌌어요.
야, 쟤는 조심해라!
<laughs> 죄송해요. 오, 오지 마라!
야, 리는 조심해라. 리는 화염병 던진다니까.
미친.
두고 보자.
조심해야겠다. 무섭다.
나나의 부스스!
C4.
필요 없어?
고마워. 나 금방 갈게.
아니, 고무보트가 또 있네.
어?
일단 먹어.
<laughs> 고무보트 왜 이렇게 좋아해?
보이면 먹어야지. 야, 이 미친놈아!
보이면 먹어놔야지.
무슨 일이죠?
야! 야! 이 쿠모리 미친놈아!
역시 리는 미친놈이 맞았다.
도망가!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?
나한테 총을 쏴?
야, 이 미친 새끼.
우와, 뭐야? 뭔 소리야?
뭔 소리야?
아니, 제가 제 C4 터뜨렸어. 쿠모린이.
C4 터진 거 구경 오실 분.
저요, 저요, 저요,
저요.
지갈기.
저요.
걔 레전드인데? 어, 안녕하세요 이럴 듯.
어디야?
안녕하세요.
여기, 여기. 우리 여기, 여기 봐봐.
아니 짱 웃기네?
여기 봐봐. 여기 봐봐.
<laughs> 야,
우와!
야, 아니 봐봐.
레전드. 레전드네?
우와!
여기에 이렇게 숨어있다가 C4 붙여서 살아남으면 밖에 있는 애랑 눈 마주치면서.